자, 상자 A와 B에 6개의 공이 들어가 있고 동전 1개를 사용해서 다음 시행을 하려고 한대. 자, 6번을 반복했을 때 상자 B에 들어가 있는 공의 개수가 6번째 시행하고 나서 최초로 8개가 돼야 된대. B에 8개가 담겨져 있어야 돼, 최초로. 자, 그러면은 이거 되는 거 하나 직접 만들면 되거든요. 먼저 앞면이 나오면 A에서 B로 하나가 이동하는 거고, 됐어요? 그 다음에 뒷면이 나오면 헤드, 테일, 앞면, 뒷면 보통 이렇게 쓰지. B 바구니에서 A 바구니로 공 하나가 넘어가는 거야. 근데 현재 B 바구니는 공이 몇 개 있어?
6개.
6개가 있습니다. A도 6개가 있고.
네.
근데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됐어요? 시행했을 때 공이 마지막 여섯 번째 때, 맞나? 여섯 번째? 여섯 번째 때 몇 개가 있어야 된다고? 몇 개?
8, 8개,
8개가 있어야 돼. 8개가. 됐어? 그럼 물어볼게. 자, 케이스 하나만 찾으면 너희가 문제 풀기 쉬울 거야. 자, 앞면 나와야 돼, 뒷면 나와야 돼? 한번 시도해봐. 틀려도 괜찮아.
앞면,
앞면. 자, 앞면 나오면은 B 주머니에 몇 개의 공이 있는 거야, 현재 그러면은?
7개,
7개야? 맞아? 됐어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때 뭐가 나오면 좋을까?
앞면, 앞면,
시도해봐. 앞면. 자, 그러면 결국엔 두 번째 시행하고 나서는 B 주머니에 몇 개가 들어가, 공이?
8개,
8개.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되면 돼, 안 돼? 문제에서 성립하는 거야, 안 성립하는 거야? 문제에서 뭐라 했었지? 처음으로 몇 번째 때?
아, 여섯, 아,
여섯 번째 때 처음으로 공이 8개가 돼야 되는데 이건 두 번째 때 이미 끝나버렸지, 게임이.
네,
안 돼. 그럼 H는 아닌가 봐. 뭘로 가야 돼? T, 뒷면 나와야 돼.
T
그럼 이제 몇 개가 돼, 다시? 6개. 그러니까 뭔가 늘었다 줄었다 늘었다 줄었다 또는 줄었다 줄었다 늘었다 늘었다 해가지고 아무튼 마지막 여섯 번째 때 8개가 되면 되는 거야. 됐지? 자, 그렇게 해서 시행착오 겪으면서 만들어 볼게. 그래서 그 다음
T
T라고 하면 이제 몇 개가 돼?
5요.
5개,
5개. 그 다음 또 H에 다시 몇 개?
앞면,
6개.
6개,
6개. 그 다음
H
앞면, 7개,
H에 몇 개? 7개. 그럼 마지막에 결국엔 8개가 되려면은 마지막 번째도 뭐가 나와야 돼?
앞면이.
H.
H가 나와야 되는 거야. 됐어? 그러니까 마지막 번째는 무조건 H가 나와야 돼. 그러니까 즉 적은 7개에서 8개로 넘어가야지 다섯 번째에서 여덟 번째가 나오면 게임 끝나버리는 거잖아. 안 되잖아. 그럼 이제 결론은 뭐야, 얘들아? 이 앞에서 1회차와 5회차에서 이거를 우리가 결정하면 되는 거야. 그럼 너희가 느껴봐봐. H 세 번에 T 두 번이거든? 됐어요? 그럼 이 순서 또 바꿔줘 봐봐. 그냥 순서 바꿔줘봐. 어떻게 될까 또?
T.
T 또 불러봐 그냥. T면은 이제 몇 개야 그러면은? 6개지. 아 미안해.
다섯 개요.
5개지. 처음에 6개로 시작했으니까 뒷면 나오면은 B에 있던 공이 A로 넘어가야 되잖아.
네.
됐지? 또 뭐 있어?
T
T.
T 그럼 이제 4개로 줄어. 그 다음 H 다시 5개, 또 H 다시 6개, 또 H 다시 7개.
H H H
마지막에 H 나오면은 8개 되지.
8개.
그러니까 마지막은 무조건 뭘로 결정되는 게 맞아?
H.
H. 그리고 그 앞에는 T 두 번과 H 세 번이 섞이면 돼. 무조건 막 섞으면 다 되나?
아니요.
말했잖아. H, H, H 순간 이미 그 앞에서 8개가 충분히 만들어져.
네.
내 말 이해되지? 그러니까 마음대로 해서는 안 돼. 그럼 이제 이 안에 될 법한 것만 골라내면 돼. 어떻게 하면 될까? 또 뭐 있을까? 만들어야 돼. 이건 안 만들면 못 풀어.
T.
또 해봐. 어떻게?
H H
H?
H H 8 되잖아.
아, H T.
H, H면 7, 8이잖아. T,
네, T 그다음에
아,
T, H, H.
네, 그 뒤에는 H.
첫 번째랑 똑같아.
그러면은 해볼까?
유형.
저 첫 번째랑 똑같아요.
첫 번째 똑같은 거 뭐 있어? 보고 읽었어요? 아니죠?
네.
예. 또!
그럼 네.
그럼 잘 들어야 돼. 이거는 정확히 이 앞부분은 이제 수용도야. 수용도라는 것은 뭐야? 겹침이 생기지 않게끔 다 일일이 세는 거지? 그럼 제일 첫 번째 H 나왔다면 그 뒤로 몇 개 몇 개 이게 나눠가면서 풀어주시면 되는 거거든? 그 다음에 또 T로 시작했다면 또 몇 개 몇 개 나눠주면 되는 거거든요. 됐어요? 자, 아무튼 저는 이제 얘기하겠습니다. 일단 너희가 불러주는 거 썼지만은 분명히 수용도 느낌으로 쓰겠다고 하면은 H로 시작해야 되는 것들이 아직 남았어. 그치? 그래서 저는 먼저 여러분한테 1회차 때 H로 시작할 수 있는 게 또 있는지를 물어보는 게 맞아. 그럼 보자. H로 또 시작할 수 있는 거 있어?
H.
그럼 이제 H로 시작해서 그럼 7개 된 거야. 그럼 여기서 H 나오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또 T로 가야 돼. 다시 6개 줄었어. 똑같지? 그럼 이제 다시 여기선 T였지. 그 다음에 여기서 뭐가 되는지 바꿔줄 수 있는지 보면 되잖아.
H요.
그럼 다시 7개가 됐어. 그럼 이제 정확히 여기까지랑 여기까지는 달라졌으니까 처음에 1회차 때 앞면이 나온 상황으로 보면은 크게 두 갈래로 나눠지는 상황이 또 나오지. 됐지? 그 다음에 이제 어디로 갈까?
T로 써야 돼요.
T로요? 그럼 U. 그 다음에 H요. 그러면은 7. 그러면은 1, 2, 3, 4, 5회차 다음에 마지막에 H 나오면은 8 되는 거지.
8.
그래서 맨 1회차 때 H가 나오는 거, 여기다 동그라미 쳐놔야지. H가 나오는 경우로 또 하나 또 만들어주는 거야. 자, 혹시 또 H로 할 수 있는 것도 있을까?
없습니다. 아, 없어요.
있을 것 같아요?
아니요.
있어요? 승찬 있어? 있으면 만들면 돼.
아, 안 돼요.
만들어보자. 뭐?
안 돼요.
안 돼요? 그럼 이제 T로 가요. 제일 첫 번째 이제 T로 가는 걸 또 해볼까요? 좋아요. 그럼 이제 T. 그 다음 어떻게 해줘?
H.
자, 두 번째에서 틀어볼까? H. 그럼 여기는 5, 그 다음에 6. 다시, 그지? 또
T.
T. 그러면은 5, 그 다음 H, H.
O. 나온 H.
그러면은 6, 7, 마지막에 H, 8 되는 거야. 자, 그러면은 T로 시작할 수 있는 걸 또 두 개를 찾았네. 자, 더 있을까요? 끝냈을까요? 끝날까요?
없어요.
또 있어요. 자, 그럼 마지막 자리는 없지만 그냥 TH만 써보면서 가볼게. 자, 그럼 T로 시작할까요? 또 뭐 있어요?
H.
H로 가요. 또 뭐 있어요?
H.
H. 그럼 현재 5, 6, 7이야 여기까지. 그 다음에 T 다시 6, 그 다음에 H 7, 그 다음에 또 H 8.
T. H.
됐어요? 자, 어때? T로 시작하는 거 어떻게 또 있을 것 같아? 이제 없을 것 같아?
없어요.
이제는 없어요. 다 찾은 거야. 몇 가지야? 몇 가지야?
다섯 가지.
다섯 가지야. 그럼 질문하겠습니다. 요거 확률 얼마일까? 앞면 나올 확률 얼마야?
2분의
2분의 1.
뒷면 나올 확률.
1, 2분의 1, 2분의 1, 2분의 1, 2분의 1, 2분의
뒷면, 앞면, 앞면, 앞면. 확률 얼마야?
64분.
64분의 1.
1,
그런 게 몇 개 있어?
다섯 개요.
5개.
다섯 개. 확률은 똑같잖아. 동전 뒤집는 건데. 됐지? 이렇게. 자, 요렇게 정리를 하고 하나 팁을 더 줄 거야. 하나 팁을 더 줄 테니까 일단 정리를 해 놓으셔요. 팁 하나 더 줄게. 시간이 안 돼서 못하면 요 나머지는 뒷시간에 선생님이 수업하고 영상 올려줄 테니까 그거 보고 한번 더 정리해 주시길 바라고.
정리 다 했어? 그럼 제가 이제 물어볼게요. 여쭤볼게요. 뭐를 여쭤볼 거냐? 우리가 어떻게 보면 즉흥적으로 보세요. 여기 있는 것들을 순서를 정하는 데 있어서 순서가 아니라 앞면이 몇 번, 뒷면이 몇 번 나오는지를 정하는 데 있어서 해보면서 찾았잖아. 굉장히 잘한 거야. 그런데 이걸 식으로도 만들 수 있어야 돼. 어떻게 할 거냐? 총 몇 번?
0,
6번. 예. 총 6번. 그치? 그 중에서 앞면이 X번. 그럼 뒷면은 몇 번?
Y,
6-X번.
8,
됐어? 됐어? 왜? 전체 6번인 거니까. 얘가 X번 나왔으면 3번 나왔으면 3번이 뒷면 나오면 되잖아. 근데 이제 나는 결국엔 결론이 뭐야? B 주머니에 8개가 있어야 돼. 그치? 근데 처음에 B 주머니에 몇 개가 있었어?
6,
6개에서 시작했어. 근데 앞면이 X번 나올 때마다 받았어, 줬어?
줬어.
A에서 받았어, B에서 내줬어?
아, 받았어요.
A에서 받았잖아. 몇 개 받은 거야? X번 이겼으니까.
X개 받은 거죠.
X개 받은 거지. 이거 뭐야? 플러스 1x.
X,
근데 나머지 6 빼기 X번은 졌어. 졌다고 표현하자. 그러면은 반대로 B에 있던 공을 A로 빼줘야 되지. 몇 개를 빼주면 돼?
X,
치마.
6-X번 빼주면 되지. 진 거만큼. 그러니까 빼기 1에 6-X. 이걸 다 합쳤을 때 얼마가 되면 되는 거야?
8,
8이 되면 되지. 그럼 이거 계산해볼까? 6 플러스 x 마이너스 6 플러스 x가 8이니까 정리되니? 2x는 얼마? 8이네. x 얼마?
4,
4. 그러니까 몇 번 이겨야 돼?
네.
4번. 그래서 4번 앞면 나온 거야. 됐지? 하지만 추가 조건이 마지막 여섯 번째 때 최초로 처음으로 8개의 공이 들어와 있으세요 라고 했기 때문에 그 순서만 우리가 조작해 준 거지. 하지만 요 과정을 좀 더 거치면은 T가 몇 번이고 H가 몇 번인 거를 조금 더 빨리 잡아낼 수 있다는 거야. 알겠어? 자, 요거까지 필기 완성해 주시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